우리 오늘 어 다항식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도 그냥 그지? 계산에 지쳐 아주 그냥 쓰러지었어잉. 자, 우리 몇 페이지 해야 되냐면 음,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어, 우리 어디까지 했어?
삼십사 페이지.
네네, 감사합니다. 자, 이십삼 번? 응. 자, 이십삼 번부터 봅시다. 이십삼 번. 자, 다음 얘 분배하는 거잖아. 그지? 마이너스 사 엑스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요거 마이너스 띵띵띵 이렇게 분배하면 돼. 분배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얘랑 얘랑 곱하니까 플러스 팔 엑스 제곱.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A, B, C를 다 구할 수 있겠더라. 아, A가 마이너스 사, B가 팔, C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더라. 괜찮을까요? 자, 이십칠 번. 자, 이십사 엑스제곱 와이 세제곱 더하기 십육 엑스와이 이제곱. 자, 봐봐. 지금 얘가 나누기 삼분의 팔 엑스와이지. 그지? 그러면 제발 얘를 먼저 옆에 있는 문자를 분자에다가 먼저 이렇게 올리고 나서 역수로 바꿔야 돼. 숫자만 역수로 띡 바꾸면 망이야, 망. 큰일 큰일. 무슨 얘기인지 알았지? 어, 삼분의 팔 엑스와이를 나누라 그랬잖아. 그러면 문자를 분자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십사 그냥 뭐 다시 쓸 필요가 없이 그냥 여기다 바꿉시다. 얘를 곱하기로 바꾸면 얘가 뭐 하면 돼? 이렇게 팔 엑스와이분의 삼 이렇게 뒤집어지면 되겠더라. 괜찮을까요? 어, 이렇게 뒤집어지고 가야 돼. 숫자만 역수로 바꾸면 안 되겠더라. 자, 그러면서 얘를 띠링 띠링 분배해주면 되겠더라. 자, 팔하고 이십사랑 약분하니까 삼. 그 다음에 x랑 x제곱 약분하니까 x. y랑 y 세제곱 약분하니까 와이 이제곱 이렇게 남지. 여기까지 됐어? 아, 됐어? 자, 그 다음에 또 팔하고 플러스 십육하고 약분하니까 플러스 이. x랑 x 약분하니까 없어지네. y랑 y제곱 약분하니까 y 이렇게만 남겠더라. 괜찮을까요? 음, 그래서 우리가 나누기 분수를 역수로 바꿀 때 문자가 분자로 올라가는 것 좀 꼭 기억해야 돼. 자, 그래서 삼십일 번 봐.
자, 네모 나누기 이분의 삼 엑스잖아? 우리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올려놓고 계산해. 자, 그런데 얘는 어차피 어, 바꿔서 계산할 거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플러스 팔 와이 제곱. 자, 이거 하나만 묻자. 자, 네모를 삼으로 나눴더니 답이 오가 나왔대. 네모 어떻게 계산해야 돼? 네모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 네모 구할 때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일단 네모 값은 얼마야 그러면? 십오. 십오는 어떻게 나온 값이야? 오를 삼을 곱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네모 나누기 이식이 이거야. 그러면 우리는 이 네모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플러스 팔 와이 제곱에다가 누구를 그대로 이분의 삼 엑스를 곱하면 되더라. 괜찮을까요? 자, 그리고 나면 얘가 또 얘가 또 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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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돼야 되잖아. 그지? 자, 이랑 이랑 약분했어. 그럼 x제곱이 남고 위에 삼 엑스랑 곱해줘야 되니까 삼 엑스 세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랑 마이너스 십이랑 약분돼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여기는 문자가 없고 이 엑스와이랑 또 삼 엑스랑 곱해야 되니까 육까지 같이 곱해야 되지? 그러니까 열여덟 엑스제곱 와이. 그 다음에 이랑 팔이랑 약분하면 사니까 사 와이 제곱이 삼 엑스랑 곱해줘야 되니까 십이 엑스와이 제곱입니다. 이렇게 네모를 구하시면 됩니다. 괜찮을까요? 음, 그래서 계산만 꼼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삼십육 번. 이 엑스 플러스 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를 곱하고 어 정말 자, 사 엑스제곱 와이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 제곱에 플러스 팔 와이 제곱을 나누기 이 와이 전체의 제곱으로 나누래. 자, 일단 자, 이 와이를 전체 제곱하면 얘가 얼마야? 사 와이 제곱인 거지? 그지? 그래서 얘는 각각 각 나누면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삼 엑스를 각각 곱해주면 되고. 자, 여기 앞에서부터 곱해볼까? 이 엑스랑 마이너스 삼 엑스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칠과 마이너스 삼 엑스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할 거야. 자, 봐봐.
사 엑스 제곱 y 제곱을 사 와이 제곱으로 나눌 거야. 그러면 사, 사 없어지고 y제곱, y제곱 없어지고 x제곱만 남더라. 자, 두 번째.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 제곱을 사 와이 제곱으로 나누니까 얘랑 얘랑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 x, y제곱, y제곱 없어지니까 여기는 사 엑스만 남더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사랑 팔이랑 약분하면 이, y제곱, y제곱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플러스 이만 남더라. 아, 그래서 앞에 있는 식과 뒤에 있는 식을 어떻게 하래? 더하래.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동류항 찾아야지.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하고 플러스 x제곱하고 동류항이니까 정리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랑 마이너스 사 엑스랑 동류항이니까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얘는 동류항 없으니까 그대로 갖다가 붙이면 되겠더라. 괜찮을까요? 응? 되겠어요? 오케이. 자, 이제 계산을 하면서, 그죠? 어, 우리 오늘 계산 많아, 얘들아. 어, 계산 미치도록 집중해야 돼. 자, 우리가 중간고사에 있잖아. 얘들아, 이 다시 중간고사에 정말 하, 계산. 어, 계산이 일단 정확한 게 포인트야, 포인트. 자, 봅시다. 여기가 육 엑스고 여기가 지금 사 와이야. 자, 그런데 띵, 띵, 띵 삼각형을 만들었어. 그래 놓고서 여기는 삼이고 여기는 이래. 자, 뭐 구하래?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돼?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일 번 넓이, 이 번 넓이, 삼 번 넓이 각각 직사각형 넓이를 빼줘야 되겠더라. 이해됐을까? 자, 일단 여기가 이래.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체가 사 와이고 여기가 이니까 사 와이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육 엑스고 여기가 삼이래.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체가 육 엑스니까 삼을 빼면 되겠더라. 자, 그럼 봅시다. 일단 일 번 삼각형 넓이는요, 육 엑스 곱하기 사 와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 번 삼각형 넓이는요, 사 와이 곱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삼에 곱하기 이분의 일. 삼 번 넓이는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여기까지 됐을까? 자, 그러면 우리 일 번. 자, 얘랑 얘랑 약분해서 삼, 얘랑 얘랑 약분해서 이, 얘랑 얘랑 약분해. 자, 그러면 일 번 넓이 정리합시다. 얘는 삼 엑스가 띠릉 띠릉 정리가 되니까 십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이 번 넓이 정리하자. 이 와이가 이렇게 분배가 되니까 얘도 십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 얘는 삼. 여기까지 됐어? 이걸 어디서 빼는 거야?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자, 전체 직사각형 넓이 얼마야? 이십사 엑스와이. 그지? 여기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더한 걸 빼면 되더라. 일 번, 이 번, 삼 번을 더하면 이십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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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는 거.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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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 자, 그러면 이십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와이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삼 없어지고 누구만 남더라? 요것만 남게 되더라. 되십니까? 음. 그래서 우리 계산 어, 열심히 하시면 돼요. 자, 사십칠 번. 자, 직육면체 부피. 얘들아, 직육면체 부피 우리 일 학년 때 했네. 이제 직육면체 부피는요, 어떻게 계산하라고요? 밑넓이에다가 누구를 곱하라고요? 높이. 그지? 자, 직육면체 이 상자의 부피가 팔 에이 세제곱 B 마이너스 십육 에이 제곱 B 제곱이래. 자, 밑넓이는 얼마야? 자, 둘이 밑넓이 둘이 곱하니까 얼마 나오니? 팔 에이비. 여기에 높이 H 얘를 구하세요. 자, 높이 구하려면 누구 나누기 누구 하면 돼? 부피 나누기 밑넓이. 그지? 부피 나누기 밑넓이. 자, 팔 에이 세제곱 B 마이너스 십육 에이 제곱 B 제곱을 누구로 나눠라? 팔 에이비로 나눠라. 자, 얘는 바로 나눌 수 있으니까 굳이 분수로 고치지 말자. 자, 얘를 각각 나눌 거야. 팔, 팔 나눠지고 A, A 없어지니까 A 두 개 남고 B, B 없어지고. 그지? 자, 그 다음에 이거 나누기 이거야. 팔하고 십육하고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그대로 같이 가, 가져가야 돼. A, A 약분하니까 A 하나 남아. B, B 약분하니까 B 남아. 아, 얘가 높이가 되겠더라. 자, 그래서 쭉 부피 계산하는 거 나오고, 자, 오십삼 번 같은 경우는 자, 갖다 대입해서 다시 계산하래. X 자리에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고 Y 자리에다가 사 집어넣으래. 자, 여기에서 봐봐. 사 엑스 제곱 Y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와이 제곱을 누구로 나눴냐면 이 엑스 와이로 나눴어. 자, 여기서 제일 어리석은 짓. 숫자를 자꾸 먼저 갖다 대입을 하는데 어 그게 아니라 식을 먼저 정리를 하고 마지막에 숫자를 갖다 대입하는 거야. 알았지? 어, 숫자를 먼저 대입하게 되면 어, 계산이 더 망해. <laughs> 알았지? 어, 자, 그래서 자, 봐. 이 엑스 와이 각각 나눌 거야. 사, 이를, 사를 이로 나누니까 이 남지. X, X제곱 나누니까 여기 X 하나 남아. Y, Y 세제곱 나누니까 여기 Y 두 개 남아. 됐어? 자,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이 나누니까 마이너스 일 남아. X, X 사라져. y, y제곱 나누면 y 남아. 되십니까? 이렇게 놓고 나서 수를 갖다 대입하면 되겠더라. 아, 그러면 x 자리에다 마이너스 삼 갖다 집어넣고 y 자리에다가 사 갖다 집어넣어서 계산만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괜찮을까요? 음, 누가 누가 계산 잘하나? 자, 그래서 오십칠 번도 마찬가지야, 지금. 자, 유형 하나만 더 하면 돼. 자, A가 오십칠 번하고 하나만 딱 더하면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고 그 다음에 B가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야. 자, 그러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A와 B의 다항식을 먼저 갖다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얘를 먼저 정리할 거야. 얘를 먼저 마이너스 분배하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대치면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부딪히면 마이너스 B 정리하니까 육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되지? 이렇게 먼저 만들고 나서 A 자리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갖다 집어넣고 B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오 와이 갖다 집어넣어서 얘네들을 이렇게 다시 분배. 그러니까 열여덟 엑스 마이너스 십이 와이. 괜찮아? 되십니까? <laughs> 집중력 흐트러지면 안 돼. 자, 십오 와이. 자, 그래서 x랑 x랑 정리하니까 십오 엑스, y랑 y랑 정리하니까 플러스 삼 와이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았지? 그러니까 A와 B에 먼저 갖다 집어넣지 마시고 A와 B를 정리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자, 봐. 육십 번 한 가지만 더. 음, 어차피 육십삼 번은 계산하는 거 똑같은 거니까. 자, 육십 번 봐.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일인데 이에 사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오 엑스를 x의 식으로 나타내라는 것은 y 자리에 x를 갖다 집어넣어서 이 식에 x만 보이게 만드세요 이런 얘기야. y를 x로 변신시켜라 이런 얘기야. 그래서 무엇이 주어진 거야? 이 조건이 주어진 거야. 이거 y를 x로 변신시킬 조건. 아, 어떻게? 일 이항시키고 마이너스 y 이항시켜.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y가 되지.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아, y를 x로 변신시킬 얘가 조건이 나와준 거야. 그러면 우리는 얘를 어디 자리에? 이 y 자리에다가 쓱 갖다 집어넣어주면 된다라는 거지. 이해됐을까? 자, 갖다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도 되고 아니면 얘는 얘 먼저 정리해. 자, 팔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오 엑스야. 그럼 얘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자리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갖다 집어넣을 거야. 반드시 다항식이기 때문에 괄호를 쳐서 갖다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얘가 이렇게 분배돼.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y가 완전히 x로만 변신해서 식에 x만 나오게 됩니다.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이렇게 다항식을 모두 정리합니다. 자, the do.